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他们看到伯多禄和若望的胆量，并晓得他们是没有读过书的平常人，就十分惊讶。他们既认出他们是同耶稣在一起的。They were astonished at the boldness of Peter and John, considering that they were uneducated and untrained men. They recognized also that they had been with Jesus. 그 무렵 유다 지도자들과 원로들과 율법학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담대함을 보고 또 이들이 무식하고 평범한 사람임을 알아차리고 놀라워하였다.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사람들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다. 又看见那治好的人同他们一起站着，都无言可对。But as the man who had been cured stood beside them, they could make no reply. 그러나 병이 나은 사람이 사도들 곁에 서 있는 것을 보고는 아무 반박도 하지 못하였다. 遂命他们暂且离开公议会，彼此商议。So they ordered them to leave the council room while they consulted with one another. 그래서 그들은 사도들에게 최고의회에서 나가라고 명령한 다음 저희끼리 의논하며 说：对这些人，我们可以做什么呢？因为他们确实显了一个明显的奇迹，凡耶路撒冷的居民都知道了，我们也不能否认。They asked, What shall we do with these men? Everyone who lives in Jerusalem knows that a remarkable sign has been given through them, and we cannot deny it. 말하였다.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들을 통하여 명백한 표징이 일어났다는 사실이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알려질 터이고 우리도 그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但是为叫这事不再在民间传播，我们当恐吓他们，叫他们不可再因这名字向任何人发言。But to stop this from spreading any further among the people, let us warn them never again to speak to anyone in the name of Jesus. 그러니 이 일이 더 이상 백성 가운데로 퍼져나가지 않도록 다시는 아무에게도 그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경고만 합시다. 遂叫了他们来，严令他们绝对不可再因耶稣的名发言施教。So they called them back and charged them not to speak or teach at all in the name of Jesus. 그리하여 그들은 사도들을 불러 예수님의 이름으로는 절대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지시하였다.
伯多禄和若望却回答说：“听从你们而不听从天主，在天主前是否合理？你们评断吧。” But Peter and John answered them, Judge for yourselves whether it is right in God's eyes for us to obey you rather than God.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여러분의 말을 듣는 것이 하느님 앞에 옳은 일인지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십시오. 因为我们不得不说我们所见所闻的事。We cannot stop speaking about what we have seen and heard. 우리로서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议员们为了百姓的缘故，找不到借口来处罚他们，就把他们恐吓一番，予以释放了。因为众人都为所发生的事光荣天主。Then the council threatened them once more and let them go. They could find no way of punishing them because of the people who glorified God for what had happened. 그들은 백성 때문에 그들을 처벌할 방도를 찾지 못하고 거듭 위협만 하고 풀어주었다. 그 일로 백성이 모두 하느님을 찬양하고 있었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사도행전은 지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조그만 글자로 제가 써두었는데요. 宗徒大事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는 宗徒, 그리고 사도가 행한 것을 전한 기록이잖아요. 행전은 행, 무엇을 했냐, 큰 일들을 해냈잖아요. 大事, 그리고 기록했다 할 때 录 써서 宗徒大事录 이렇게 기록을 어, 제목이 어, 붙습니다. 영문으로는 Acts of Apostles 이렇게 되어 있어서 Act 이렇게 되어 있죠. Act 하면은 행동이잖아요. 그래서 of Apostles, 사도들의 Acts, 해냄, 행위, 뭐 그 함, 한 것들 이렇게 어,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성서의 제목들도 같이 이렇게 봐두시면 어, 좋을 것 같아서요. 오늘은 그것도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저희 학부에서 인천 차이나타운 문화탐방 가는데요. 열심히 돌아다니고 오겠습니다. 같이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